제가 화물을 움직이죠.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. I'm deiner Seite. 날 실망시키지 마요. 누가 구원자를 찾는군요. 옆에 있을게. 영웅, 죽지 않아요. 이거 좋지 않네요. 당연한 결과입니다.
응, 뭐야.
훨씬 낫네요.
와, 금방 레이저 데미지 뭐예요? 트레 너무 크- 트레 죽을 뻔했네.
레이저?
고통이란 게 뭔지 알려주겠어요. 부르셨나요? 좋은 모습을 기대하죠. 저기, 저기 있습니다.
어디 갔지?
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
어, 올라온다.
지원이 필요합니다.
어머. 안 돼!
저기, 저기 있습니다.
글로 빠지면 안 보인다고.
죽어버렸구나.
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.
나이스. <laughs>
어디 한번 볼게요.
열심히 발재간을 놀리던.
힘이 느껴지시나요?
어, 나이스. 주님한테 공법 달아야겠다.
치료가 필요해요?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. I'm deiner Seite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그대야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쟤 또 죽었어.
놀라움의 연속이랍니다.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.
아, 근데 트레만 하면 저거 좀 잘 걸려요.
옆에 있을게요.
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. 거는 그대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
어, 뭐야. 뭐 이렇게 아파. 나이스.
감사합니다. 저기 저기 있습니다.
아,
아, 여기, 여기 일본 서버네?
그래요? 처음만 놀라운 사실.
아, 핑이, 핑이, 핑이 오십 나오네?
시작합니다.
어, 그러네요.
멋대로 날 뛰어놀아서
저 육십 나오네요.
그렇구만.
적이 절 공격해요.
우리 둠짱 닉네임 일본어인 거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한데 트레도 그렇고.
뒤에.
여기 적입니다.
뭐야, 얘.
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. 제가 왔어요.
얘 뭐, 뭐야. 줄. 이렇게 야무져, 이 자식들.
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있어요.
아, 이 강아지들.
이거 의료진이 필요하겠네요.
뒤에 강아지 한 마리. 제가, 어, 뒤에 뭐야?
공격받고 있어요.
아니.
어이구.
사소한 차질일 뿐 별거 아니에요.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. 제가 고쳐드리죠.
필, 아, 까비. 나이스. 어, 뭐야. 주님 피해서.
부르셨나요? 영웅 죽지 않아요.
아나원.
이건 좋지 않네요.
야타원, 오른쪽. 이 층.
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. 공격력을 공급합니다.
어, 핑이, 핑이 백까지 가는데요, 저?
와우.
어, 내려갔다, 이제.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엄호해주세요.
저, 개, 개 낀 될 것 같아.
제가 화물 비비는 중. 어, 아, 이제 안 비비는 중. 화물 비벼야 돼.
네, 제가 비비는 중.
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.
네, 나이스. 그 다음엔 저. 아, 나 죽겠다. <laughs> 아이씨.
아, 아, 핑만 안 튀었어도.
안 돼.
죽음은 날 이기지 못해요.
까비.
혼자 남았네. <clears throat> 오.
오.
예.
어 쟤 뭐야?
<laughs>